큐브입니다. 5, 5 큐브는 홀수라서 중심이 정해져 있거든요. 움직이지 않아서 저는 흰색 중심부터 맞출 텐데 이게 33 큐브의 가운데 부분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나, 둘, 세 개가 그 33 큐브의 십자가 만들 때 가운데 부분, 그리고 양쪽 끝에 네 개가 모서리 부분이 될 거예요. 흰색 부분부터 맞출게요. 지금 하나는 맞아 있네요. 중심 흰색을 보시고 이 흰색이 이쪽에 있어도 되고 이쪽에 있어도 되고 일자가 돼도 되고 으자가 돼도 되고 상관은 없거든요. 그 대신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쪽에 흰색이 맞춰져야 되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에 있는 흰색들을 보면 되겠죠. 지금 여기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그 대신 이 흰색이 이쪽 위치에만 항상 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돌려서 내리고, 그럼 이젠 니은자가 나왔네요. 니은자를 놓고 이 흰색은 항상 요 위치에 있어야 된다고 했죠? 이제 O자가 나왔죠? O자로 놓고 여기도 있네요. 요 위치로 가지고 올라와서 O자 만들고, 네, 그럼 십자가가 완성됐습니다. 여기도 O자가 하나 있네요. 그러면 빨간색 여기 있고요. 파란색 맞춰볼게요. 이렇게 놔도 된다고 했죠? 그러면 초록, 파란색은 여기 오고, 니은자, 또 다른 파란색 여기 있네요. 밑에 있을 때는 두 번을 올리셔야 돼요. 올리고 내려갈 때도 두 번. O자 마찬가지로 이쪽에 놓고 두 번을 올릴게요. 두 번 내리고, 그러면 맞춰졌습니다. 노란색 맞출게요. 그러면 십자가 부분이 다 맞춰졌어요. 십자가 부분 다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 네 군데를 맞출 건데, 네 군데를 보실 때도 여기 이쪽에 있는 다른 조각들을 보시면 되는데, 흰색부터 맞춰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흰색이 하나 있네요. 그죠? 이 흰색 위치는 항상 여기다 놔야 되고, 맞추려고 할 때 이쪽, 그리고 여기는 항상 비어 있어야 되고요. 비어 있죠? 흰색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이쪽으로 올릴게요. 이쪽으로 갑니다. 네, 그리고 또 흰색이 여기 있네요. 이쪽 비어 있고요. 이쪽으로 올리고 다른 색깔 맞춰볼게요. 파랑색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게 이쪽으로 오고요. 여기로 가면 되겠죠? 이거 비어있는 거 이쪽으로 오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네 군데 중심을 다 맞추시면 돼요. 이제 중심은 다 맞췄고요. 이제 십자가를 만들 때 요 세 개의 조각들을 다 똑같이 만들 거예요. 만드실 때는 예를 들어 이쪽 가운데, 오른쪽에서는 요 가운데 조각을 보시면 되고요. 밑에에서는 제일 오른쪽 거 조각을 보시면 되고요. 뭐 거꾸로 반대쪽에 보실 때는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조각을 보시면 돼요. 저는 이쪽을 오른쪽이 편해서 여기 주황색, 초록색 조각을 찾을게요. 그러면 주황색, 초록색 조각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여기 있네요. 이렇게 오는데 주황색, 초록색, 주황색, 초록색 조각인데 같은 면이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 반대쪽으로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위치가 바뀌어버리죠. <laughs> 주황색, 초록색, 주황색, 초록색인데 윗면은 다르죠. 이런 식으로 다르게 해야지만 이 조각이 이쪽으로 가요. 볼게요. 죄송해요. 제가 왼쪽은 익숙치가 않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다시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으로 바꿨거든요. 그러면 요 한 개만 밑에 내리고 올릴 때는 두 개. 그럼 여기가 두 개가 같이 이어 붙어졌죠? 그러면 이제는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하면 지금 이쪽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줄이 다 맞췄죠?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돼요. 여기 아까 못 맞췄던 주황색, 초록색 맞춰졌죠? 주황색, 초록색을 하나 더 찾아서 맞추실 때는 이쪽에 맞는 게 있으면 안 돼요. 맞춰진 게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돌려놓고, 그 다음에는 빨간색을 맞춰볼게요. 빨간색, 흰색, 빨간색, 흰색. 이거는 찾는 게 <laughs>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빨간색, 흰색, 빨간색, 흰색. 여기 있네요. 같은 색깔 안 되고요. 아까 빨간색, 흰색 하나 있었죠? 여기 좀 맞아 있죠? 맞아 있는 거는 피하고, 아까 맞아 있던 거 맞출게요. 이게 맞추실 때 지금은 맨 처음은 보통 요 세 조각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이 조각이 여기로 가고 이 조각은 여기로 가고 이 조각은 일로 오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듯이, 여기서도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듯이 하기 때문에 요 윗조각도 맞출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황색, 흰색을 찾아볼게요.
같은 색깔이네요. 주황색, 흰색. 그러면 얘는 여기로 가겠죠. 그럼 이 노란색 조각은 여기로 가기 때문에 노란색, 주황색 조각이 가운데가 여기에 있으면 같이 동시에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신 요 위쪽을 맞출 때는 같은 색깔, 밑에서 맞출 때는 이렇게 뒤집어지기 때문에 다른 색깔이어야 되는데 이 위에 거를 맞출 때는 노란색, 주황색이 노란색, 주황색 와도 돼요. 똑같은 색깔이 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노랑, 주황. 위쪽 가운데는 요거랑 같은 색깔이 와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얘는 여기로 갈 거고요. 얘는 여기로 갈 거고, 얘는 여기로 갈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죠? 위에 거 맞춰졌고 아래 거 맞춰졌고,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를 맞출 수도 있어요. 이쪽 한 줄 맞추시는 게 익숙해지시면 그것도 같이 해서 맞추시면 맞출 때 돌리는 그 큐브 횟수가 좀 줄어들겠죠? 마찬가지로 요거는 여기로 갈 거니까 얘는 위로 올라갈 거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있는데 색깔이 뒤집어졌어요. 이거랑 같은 색깔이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하면 얘는 요 위쪽으로 가면서 맞춰질 거예요. 맞춰졌지요? 그러면 이거 맞춰볼게요. 그러면 노란색, 초록색이 와야 되겠죠? 가운데 노란색, 초록색 여기 있네요. 같은 색깔로 해놓고 그 다음에 노랑, 초록을 맞춰볼게요. 노랑, 초록, 노랑, 초록 여기 있네요. 그러면 흰색이 이쪽에 오겠죠. 뒤집어졌으니까 똑바로. 그러면 초록, 흰색을 찾아볼게요. 초록, 흰색, 초록, 흰색 여기 있네요. 그러면 요즘 파랑, 노랑이 와야 되겠죠? 파랑, 노랑 여기 있네요.
제가 이 색깔을 생각 안 하고 이렇게 뒤집어졌죠. 그리고 세 개를 마지막까지 남겨놔야 되거든요. 안 맞은 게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밑에 바닥은 다 맞춰줬고, 테두리 다 맞춰줬고, 이쪽 테두리도 다 맞춰줬고, 맞춰줬고, 맞춰줬고. 지금 안 맞은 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세 개만 남겨놔야 되거든요. 세 개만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맞추면 이게 여기로 들어가고 이건 여기, 이거는 여기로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맞춰지기 때문에 이거부터 맞추면 안 되고요. 빨간색부터 맞춰볼까요? 빨간색 이건 이미 뒤집어졌기 때문에 이게 여기로 가면 이건 여기로 가고 이거는 여기로 오고, 그러면 요 색깔이 하나 맞춰지네요. 보시면 빨강은 여기로 갈 거고요. 이거는 여기로 갈 거고요. 얘 파랑 하양은 여기로 오기 때문에 요거 하나가 맞춰져요. 근데 아까 안 맞는 게 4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만 맞추면 이제 3개가 남았겠죠. 안 맞은 애들 하나 안 맞았고요. 2개, 3개. 아무리 3개에서 이렇게 서로 맞추려고 해도 끝까지 다 안 맞춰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안 맞은 거 3개는 꼭 냅두셔서 3개를 어떻게 해결을 하시냐면 이 주황색은 여기로 가고 이 파란색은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아까 파란색 안 맞았던 게 여기 있죠. 그러면 지금 안 맞은 거 3개를 찾았어요. 주황색은 여기로 갈 거고요. 이거는 여기로 갈 거고 이 빨강은 여기로 내려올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요 위에는 같은 색깔이어야 되는데 이미 이쪽이 뒤집어져 있잖아요. 다시 돌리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요거를 맞춰 볼게요. 이렇게 해버리면 지금 다 맞고 얘가 뒤집어져 있어요. 이거 뒤집어져 있는 거 다시 돌리는 방법은 이거를 한 번, 두 번 돌리고요. 요 뒤에 걸 한 번, 두 번 와서 치고, 이거를 앞에 걸 한 번 내리고 두 번 치고, 한 번 내리고 두 번 치고, 올리고 두 번 치고, 앞에 돌리고 올려서 앞에 돌리고, 이거를 올리고 뒤에 걸 두 번 돌리고 한 번, 두 번. 그럼 뒤집어져 있는 게 지금 다시 돌아왔어요. 근데 이 공식은 다른 큐브가 마스터 몰픽스에서 44 큐브 하실 때도 나오고요. 엑시스 큐브 할 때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세요. 한번 요 똑바로 맞춰져 있는 거 제가 다시 그럼 뒤집어 볼게요. 네, 이제 뒤집어져 있는 걸 다시 똑바로 맞추겠습니다. 이 공식은 좀 어렵긴 한데 한번 기억하시면 규칙이 있어서 네, 쉬우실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33 큐브 십자가 맞추고 하는 공식들이랑 다 똑같거든요. 이거는 바보 토끼 이빨 같은 것도 없고요. 33 큐브처럼 맞추시면 돼요. 맞춰. 33 큐브는 다들 아실 테니까 설명 없이 맞춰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깜짝 놀라셨죠? 바람이 불어가지고 방문이 닫혔어요. 네, 다 맞췄습니다. 센터의 코너 부분을 맞추는 다른 공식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게 이쪽으로 가고 이거는 이쪽, 이거는 이쪽으로 오는 공식이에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 두 개를 동시에 맞출 수가 있겠죠? 이게 이쪽으로 갈 거고 이게 이쪽, 이게 이쪽으로 올 거니까.
전 이 공식이 더 많이 편해서 이 공식을 더 앞전 코너 맞추는 공식보다 이걸 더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엣지 부분을 맞출 건데 엣지 부분도 44큐브에서 사용했던 걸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 조각이 이쪽으로 가고 이 조각은 이쪽으로 갈 건데 같은 색깔로 맞춰주고 여기는 다른 색깔로 맞춰주시고요. 이 조각은 여기 노란색, 파란색, 조각은 여기, 이 조각은 이쪽으로. 왼쪽과 오른쪽 방향에 따라서 들어가는 게 살짝 다른데요. 요거는 바꿔져 있는 거 똑바로 바꿀게요. 이 조각이 이쪽으로 들어갈 거니까 위치를 이쪽으로 바꿨어요. 이 조각이 이쪽으로 가면서 이 조각은 이쪽으로 갈 거죠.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게 이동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조각은 이쪽으로 오거든요. 다 맞추고 이 두 조각만 남았는데 이럴 때는 같은 색깔이 같은 층에 오도록 해놓고 사사큐브에서 제일 마지막 두 개 남았을 때 하는 거랑 똑같은 공식이에요. 이렇게 하면 맞춰졌죠.